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저 화면을 보니까 저 점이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불끈불끈 드네요.
인생은 수많은 점들의 연속인 것 같아요.
음,
수많은 사건과 사건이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는 것이 있으니까 그 깨달음 안에서 또 주님과 대화하면서 차원을 높여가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래도 이 말씀은 인생 가운데 굵직한 점이 아니라 선으로 이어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
아멘입니다.
네. 이 말씀 듣고 꼭 하나님께 잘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클토의 힐링 토크.
하나님이 때를 맞춰서 행하심은 그 일에 때가 있기 때문이고 앞날에 하나님의 뜻에 해당되는 때를 맞추기 위함이고 이미 선지자나 중심인물을 통해 펴오신 뜻을 맞춰서 행하시기 때문이고 지난날에 약속한 것을 때에 맞춰 행하시기 때문이다.
음, 음. 아멘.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개인의 책임으로 하는 일들도 때를 맞춰서 해야 자료도 환경도 모든 여건들도 좋아지고 순리로 된다.
만일 사명자가 제때 못하면 따르는 자들도 모두 제때 못하게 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명자를 보내놓으시고 글을 쓰고 제때 행하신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이 때를 아시니 하나님만이 사명자를 쓰고 때를 맞춰 행하신다.
그 일의 사명자라도 쓰임을 받고 난 후에 때를 알게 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때가 돼서야 알게 되기도 한다.
시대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알파날은 한때, 두때, 반때를 맞춘 날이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때를 인력으로 맞춰서 시대 말씀을 선포하며 제때 행한 자는 아무도 없다.
오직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보낸 자만이 삼위가 그 육을 쓰고 행하시니 제때 맞춰 행한 것이다.
천년 역사를 펴나갈 시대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날부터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에게는 사망권에서 생명권으로 나오는 구원 역사, 영적 해방의 역사가 시작됐다. 이는 영도, 육도, 생명권으로 나오는 부활의 역사이기도 했다.
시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날부터 새 시대 천년 역사가 시작됐다.
아멘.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함께 선포하신 말씀만이 하나님이 천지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이루게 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천년 역사를 펴 나가실 때 처음에는 개인으로부터 시작하여 가정과 민족과 세계 단위로 뻗어나가며 점진적으로 행하셨다.
오늘 짧지만 또 핵심적인 말씀 주셨습니다.
때, 때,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네요.
한 번 보면 안 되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자꾸 깊이 상고해야 말씀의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큐티의 힐링 토크.
그럼 저희들 말씀과 같이 은혜 나누는 댓글러들 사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즈덤님, 말씀의 불, 성령 사랑의 불이 늘 식지 않게 기도하겠습니다.
네, 일러스트레이션 스토리 말씀 감사합니다.
이동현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도 짧지만 댓글도 좋죠.
그래요? 아, 그래도 마음만은 풍성한 것 같습니다.
아멘입니다.
자, 인사하고 마치죠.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사명자를 쓰고 때를 맞춰 행하신다.
감사합니다.